60대부 8강전입니다. 안양스마트 대 성남파워 8강전 15점 3세트 경기입니다. 자, 19점 상한 듀스 있습니다. 듀스 있고 15점 3세트 경기 시작합니다. 비볐죠? 수비 됐어요. 수비 됐고요. 좋아요, 공이. 터치. 살리나요? 3단. 나가죠. 자, 손치현은 성남파워 1대0. 굴리나요? 됐어요. 수비 됐죠? 헤딩 수비 됐고요. 잡아줬죠? 아, 깎았어요. 좋았죠? 아, 좋았어요. 자, 2대0.
여성부 바로 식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식사 끝난 팀은 본부석에 와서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연타. 점수 내네요. 안양 스마트 2대1. 헤딩 리시브 좋아요. 자, 붙었죠? 연타. 아, 터치아웃. 3대1 앞서고 있습니다. 자, 넘었어요.
일반부 소아제시.
아, 발코! 아, 좋죠? 다 들어오는 거 발코로 그냥 강타를 쳐버립니다. 4대1.
자, 2번 서브, 김상곤 회장 서브. 스마트 받았고요. 좋죠. 안축 백각. 아, 터치아웃이죠? 밀렸어요, 공이. 자, 4대2. 자, 3번 서브입니다. 3번. 안양. 3번 서브. 자, 잘 잡았죠? 잡아주나요? 연타! 아, 이번엔 잡았어요. 아, A죠?
여성부 성적 발표.
자, 임판정 하네, 임판정.
식사하고 오시면 진행석에 말씀해 주십시오.
4대3.
6강 진행해야 됩니다.
발코! 아, 점수죠? 잘 찼죠? 5대3. 3번 서브. 자, 화이팅 하네요. 제이수 형님 서브. 깎았죠? 수비 됐어요? 월천 선수 좋아요. 수비 됐죠? 2구. 좋아요. 가운데! 아, 수비 됐네요. 섰어요, 공은. 아, 나가죠. 5대4. 5대4 스마트 서브. 밀리죠? 7코트 공. 자, 5대5. 라인 맞았죠? 아, 붙었어요. 공은? 헤딩 넘네요. 백각. 아, 네트 맞고. 자, 헤딩. 수비 좋죠? 안양 스마트. 에이, 아, 꺾는 건 못 봤죠? 들어왔어요. 자, 6대5. 한 점 앞서는 성남파워. 권호창 서브 4번. 서브. 네트 맞고, 아, 들어갔죠? 자, 6대6. 럭키죠, 럭키? 6대6.
붙었죠? 연타! 아, 수비됐어요. 멀죠? 만들어야 돼요. 백각! 아우, 수비되죠? 잘 찾고. 아, 요번엔 진짜 빨랐어요. 자, 7대6. 7대6입니다. 자, 1번 서브. 넘었습니다. 자, 수비 됐고요. 직접! 연타. 아, 너무 날렸어요. 아, 깎았죠? 자, 한 점 또 앞서네요. 2점. 8대6. 됐죠? 블로킹. 연타! 살리나요? 좋아요. 이거 토스 좋네요. 야, 이거 깎네요. 날페인트 성공하는 성남파워. 자, 9대6. 김용건 선수 서브. 아, 들어왔으면 점수인데 실수하네. 오버타임 되네요. 10대6. 자, 타임 부르시네. 안양 스마트.
어. 제가 그대로 있다니까.
블로킹 좋았습니다.
아유.
자, 서브 1번 서브 용광이 형 서브 좋아요. 자, 10대6 잡아줬네요. 굴렸죠? 헤딩. 발에 맞았죠? 아, 오버되네요. 그냥 넘어가는 공이었는데 아깝습니다. 11대6. 서브 못 붙였죠? 일단 가운데 센터가 갔습니다. 나가죠? 자, 12대6.
김영건 선수 서브. 나가죠? 자, 12대 7.
형님, 나이스, 영광 형님.
그렇지. 자, 스파이크인가요? 스파이크 서브 가네요. 나가네요. 장군 멍군이죠. 13대 7. 자, 2번. 김상군의 서브. 리시브 좋아요, 이번 건. 좋죠? 안축. 백각. 잡았어요. 수비 됐고요. 공격수가 잡았네요.
나이스!
나이스 나왔어요. 코! 아! 자, 14대 7. 나이스 토스 나왔습니다. 아, 더블로 가네요. 더블 스코어. 김상군의 서브. 연타! 아, 연타. 텍사스 라인에 떨어졌어요. 자, 14대 8. 서브. 공격 서브. 한번. 섰죠? 공 좋아요. 잡아주면 돼요. 날렸어요. A. 아, 잡았죠? 빨라요. 세타가. 헤딩 됐죠? 자, 이구 토스. 아, 서로 싸웠어요. 공격수하고. 자, 15대 8로 1세트 이기는, 자, 성남파워. 안양스마트. 자, 도지요.
형, 이 점수도 안 보고 게임에 열중하는 영광이 형 사랑스럽지 않아? 그러니까 나는 빠르지. 형님.